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감자 심는 날입니다. 감자 심는 것에 대해서 황금농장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씨감자를 준비합니다. 다음은 밭을 준비해야 되는데 쟁기로 골을 약 30cm 간격으로 골을 깊게 팝니다. 이렇게 골을 깊게 판 다음 여기에다가 준비한 비료를 뿌립니다. 비료는 고토 붕사가 들어있는 비료면 더욱 좋겠죠. 그리고 퇴비를 마련해야 되는데, 퇴비는 잘 썩은 우분, 즉 소거름을 말합니다. 소거름 약간을 준비하고, 그리고 거기에 덮을 흑색 비닐을 준비합니다. 이제는 비료를 살포하겠습니다. 비료는 농부의 감각으로 골고루 손으로 뿌려줍니다. 너무 많지 않도록 적당하게 이렇게 뿌려줍니다. 자, 이제는 퇴비를 골에다가 뿌립니다.
자, 이렇게 퇴비를 골고루 골에 뿌린 상태입니다. 여기에 밑에 화학 비료를 좀 쓰고 퇴비를 뿌린 상태에서 다시 퇴비를 묻고 골을 두둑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두둑은 다소 조금 높게 쟁기로 골을 탑니다. 이 쟁기는 옛날에는 소로 했지만은 지금은 사람이 앞에서 당기고 뒤에서 조정을 해서 가는 겁니다. 지금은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쟁기로 두둑을 만들기 위한 중간에다가 골을 탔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농기구를 이용해서 호빠라는 농기구를 이용해서 두둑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거름이 보이지 않도록 이쁘게 두둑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골을 덮어서 두둑을 가지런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다가 분수호스를 깔고 흑색 비닐을 덮을 겁니다. 이어서 다음 편에서 분수호스 깔기와 비닐 덮기, 감자 심기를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농장입니다.